네, 캠핑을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아빠가 또 이렇게 멘트를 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자꾸 사투리를 섞이고 이래 돼가지고 내가 멘트 잘 안 하니까 이제 그게 안 되는 거야.
이번에 소개해드릴 영상은 스타리아 라운지 모델입니다. 스타리아 라운지 모델의 이제 프리미어 모델 플러스 커튼과 TV, 그 다음에 하나의 부착이 된 차량입니다. 안 되죠.
마른 걸로? 이걸로 닦으면 안 돼요?
마른 걸로
이걸로.
그거 해도 될 것 같은데.
해도 되는데 우리나라인데 안 먹히고. 설명 잠깐 드릴게요.
예, 예.
혹시 영상 봤어요?
예, 다 봤어요.
다 봤어요? 그럼 이거 물 뺄 때,
네. 물 빼는 거는 모르겠더라고.
물.
예.
자, 우선은 펌프를 틀어 놓고, 요게 물
펌프가 어떤 거예요?
저기 써져 있어요. 왜? 오른쪽에서 두 번째 거 펌프.
아, 펌프라고 써 있는 거. 예.
예. 근데 얘를 빼세요.
틀고. 저건 인버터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요것도 상관없어요.
예.
12V라.
예.
얘를 물 없는 데까지 들어요. 이렇게 호수를.
예, 예. 예.
그리고 펌프 틀어놓으면은 작동을 할 거 아니에요.
예, 예.
그 얘도 빼고 얘도 빼셔야 돼요.
물을.
물을 빼는데 이렇게 직선에 놓고 이렇게 빼라고요.
예.
왜냐면은 그냥 눌러도 압으로 인해서 물이 나와요. 펌프를 안 틀어도.
예, 예.
지금 안 틀었는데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근데 그게 요 겉에 있는 것만 나오는 거예요. 저 펌프 안쪽에 건 안 나와요.
예.
그래서 겨울에 동파가 나버려요.
예.
그래서 이 습관을 지금 썼으니까 지금 빼놔요.
예.
얘 연장하는 거를 깜빡해서 다른 레일로 해가지고 이게 좀 벗겨졌어요.
예.
안 맞아가지고 요게 좀 짧게 됐어요. 원래 이만한데 얘 때문에 이게 들어가질 않더라고.
예.
뭐 냉장고 세팅해 놨는데 요거 마이너스 10도 해놨어요.
예. 아, 저 위에 거요?
예.
예.
그리고 얘 바꾸는 거는 한 번 짧게 누르고 깜빡일 때 요거 누르면 냉장.
아.
세팅은 해놓고 뭐 바꾸셔도 되고, 그거는 끌 때는 그냥 얘로 끄세요.
예.
전열기구 같은 거 같이 쓰지 말고 한 개씩만.
예, 예. 예, 예.
뭐 TV는 TV 이렇게 내리면 살려놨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내리고 미러링 연결하면 돼요, 핸드폰에.
예, 예. 예.
에어컨은 요거 스위치 켜야 들어와요.
아.
그리고 에어컨 가동. 이게 잠자는 모드.
예.
그 다음에 뭐 에코 모드 바꿀 수 있어요. 에코 모드, 터보 모드. 그러니까 요거 레버 돌려가면서
예, 예, 예.
이렇게 다이렉트 쏘면은 너무 더우니까
이거 온도 조절도 있잖아요, 이거.
온도 조절도 있고 바람 세기 조절도 있는데, 바람 세기 조절이 맞을 거예요, 수동으로. 왜냐면은 저것 때문에 이게 순간적으로 가속을 하면은 커졌다가 줄어들었다 해버려요.
이게 난 이거 처음 써보는데 진짜 덥나요?
더워요.
한겨울에 가도?
네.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놔야지, 한겨울에는.
예, 예.
그래서 이쪽 문은 열지 마시고요.
예.
매연 나오니까 이쪽 문으로.
예, 예, 예. 예.
저는 지금 같은 계절에는 이거 밑으로 쏘고 이렇게 싸놓고 얘를 좀 열어놓고 자요.
예.
이거 많이 여냐 덜 여냐에 따라 온도가 또 바뀌니까.
예.
요 빨간색 스위치는 USB 때문에 이거는 상관없어요.
아, USB 낄 때. 예, 예.
얘만 불빛이 들어와서 오프 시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아, 밤에 이제 또 저기 할까봐.
예, 예.
두 마리 가서 한번.
네. 요. 네. 이거 했는데 잘 안 다치잖아요.
예.
잘 안 다치면 얘네가 이렇게 뭉쳐서 엄청 예민하더라고 이게.
예. 예.
살짝만 뭐 대어도 안 다치더라고 이게. 많이 다니셔야지 이제. 이렇게 해놨는데.
똑같아. 거기서 봤던 거랑. 다 양산형으로 만들어서.
캠핑용품 들어가겠어요, 안에?
그러니까 내가 루프 다 한 거지.
그거 달아도 뭐 얼마나 들어가겠어?
아, 여기 좁은 데는 우리 일상적으로 쓰는 것들, 하나는 무시동 히터, 하나는 TV, 하나는 에어컨.
뭐요? 난 저 베개 좋대. 헬리. 이렇게 뒤.
그거 뛰면 되는데, 아이, 귀찮지.
그거 좋더라고. 엄마네 집에 그 요렇게 생긴 베개 두 개 있는데.
100만 원이야.
이게 엄청 크구나. 물통이 들어가니까. 지금 물 나와?
아니, 저거 틀면 나오지. 너 해봐.
아니 냅둬.
이제 이거 물 들어가 있나? 220을 켜고, 그 다음에 냉장고는 DC 냉장고라 상관없고.
키고 이거 냉장고 이런 거. 아, 냉장고 DC야?
예.
그럼 220원 못 쓰잖아.
아, 220 안 써도 된다니까 이거.
아, 안 써도 상관없고.
요거만 저 220 켜놓고 쓰는 거야.
요것만? 그러면 내가 드라이 한다 그러면 220 키고 여기 잭에도 꽂고?
그렇지. 근데 220 쓸 때 드라이기 하면은 이거하고 드라이 같이 혼합해서 쓰지 말라 하더라.
아니야, 따로따로 해야지. 그러면 220 키고 드라이는 어디다 꽂아? 여기다?
여기 있잖아, 전기 코드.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아, 맞네.
여기가 어디가 하나 더 있을걸? 세 군데라 하던데.
거기까지?
이거 없으면 허가가 안 난대.
그렇지, 요즘은. 나도 좀 좁다.
좁아?
다리 파야지.
딱 맞을걸? 더 들어갔잖아.
딱 되게. 자기는 좋네. 얼른 가, 자기 루프박스 한다.
아, 11시까지 가기로 했어.
나도 가야 돼.
11시까지.
빨리 가야 빨리 오지.
이게 암막 커튼이라 빛이 하나도 안 들어와. 깜깜해. 딱 치면. 요게 이제는 TV 이렇게 했을 때는 앞으로 가야 되고, 혹시 저 앞이 갈아먹고 TV를 본다 그러면 이렇게 내렸을 거 아니야. 그때는 뒤로 가야 돼. 요 레일이, 요 커튼 레일이. 여기다 뭐라도 좀 넣어도 되긴 되겠어.
아니, 내지 마. 하지 말라잖아.
아, 아니요. 이런 게 뭐 저게 이렇게만 그래도 넣어야지. 이거 너무 공간이 너무 차지.
간혹 이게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혹시 안 된다고 무조건 전화하지 마시고 쳐다보라 그러더라.
차단기?
아, 영상에 있어.
아, 음,
이거는 영상에. 루프박스는 일부러 달고 다니는 사람 많거든.
음.
다른 짐 실는 사람들도.
루프박스 얼만데?
230.
<gasps> 미쳤네. 자기 돈 뭐 어떻게 벌으려고 그러냐?
뭐야, 이거 다음 달 월급 받으면 그건.
아.